여러분, 혹시 시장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궁금해 본 적 있으신가요? 커피 한 잔 사는 작은 소비부터 집을 사고 투자하는 큰 결정까지. 사실 우리는 매일 시장이라는 무대 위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이 시장을 움직이는 힘이 단순히 돈이 아니라 개인, 기업, 그리고 국가라는 세 개의 톱니바퀴라는 거예요. 오늘은 이 톱니바퀴들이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면서 우리의 삶을 흔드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개인. 먼저 개인이에요. 여러분이 한 달에 얼마를 쓰고 또 얼마나 벌 수 있는지가 시장의 시작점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한국 가구의 월평균 소비 지출이 약 이백팔십칠만 원이라고 하거든요. 이 돈들이 모여서 거대한 경제 혈류가 흐르는 거죠. 개인에게 시장은 참 양면적이에요. 원하는 걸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소득이 불안정하거나 물가가 오르면 불안이 커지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개인은 소비자이자 노동자이고 또 잠재적인 투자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요즘 어떤 얼굴로 시장에 참여하고 계신가요? 이. 기업. 이제 개인들의 선택이 모이면 기업이 움직입니다. 기업은 자본을 모아 생산을 확장하고 일자리를 만들고 새로운 기술을 세상에 내놓죠. 예를 들어 한국 상장 기업들의 이천이십사 년 총 매출은 무려 이천칠백조 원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단순히 소비자에서 투자자로 변할 때예요. 삼성전자 주가, 카카오의 신사업, 테슬라의 혁신 발표, 이런 게 우리의 대화 주제가 되는 순간 기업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곳이 아니라 내 돈을 키우는 주체가 되는 거죠. 흥미롭지 않나요? 삼. 국가. 마지막 톱니바퀴는 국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장은 자유롭게 움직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국가는 그 위에 또 하나의 손을 얹고 있어요. 세금 정책, 금리 조정, 예산 편성 이런 것들이 개인과 기업의 선택을 바꾸죠. 예를 들어 한국은행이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만 올려도 집을 산 개인은 한숨 쉬고 기업은 투자 계획을 다시 짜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의 국가 예산은 육백오십칠조 원이었는데요. 이 돈이 복지에 쓰이냐, 인프라에 쓰이냐, 아니면 국방에 쓰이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사. 상호작용. 결국 개인, 기업, 국가는 따로 떨어진 게 아니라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톱니바퀴예요. 개인의 소비는 기업의 매출이 되고 기업의 세금은 국가 재정이 됩니다. 국가는 그 돈을 다시 복지나 산업 지원에 써서 개인과 기업에게 돌아오죠. 물론 이 톱니바퀴가 항상 매끄럽진 않아요. 개인의 과도한 빚, 기업의 무리한 투자, 정부의 비효율적인 지출은 시장을 흔들리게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 불안정이 시장을 더 치열하고 더 살아있게 만든다는 사실, 이게 시장의 묘미 아닐까요? 마무리. 처음엔 단순히 얼마를 벌고 쓰느냐에서 시작했지만 결국 우리는 기업과 국가의 움직임에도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시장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매 순간 우리의 선택 속에 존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시장에 끌려가는 존재일까? 아니면 시장을 움직이는 주체일까? 이 답은 여러분의 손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